안녕하세요. 김치쌤 이하연입니다. 우리 딸내미가요, 한번 수제비를 한번 올려달래요. 어? 그러고 보니까 제가 수제비를 한 번도 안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수제비를 무슨 수제비를 올릴까 하다가 좀 고급진 수제비를 올려드리려고 제가 황태 수제비를 제가 했거든요. 어, 황태 수제비는 제가 지금 이 황태 한 마리를 준비했어요. 육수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황태, 다시마, 대파는 이제 줄기 부분은 송송 썰어 쓰고 이파리 이런 거 육수 쓸 때 쓰거든요. 육수 끓일 때. 그 다음에 마른 새우가 들어가면 육수가 끝내줘요. <laughs> 그리고 여기 생강, 어찌됐든 이게 건어물이잖아요. 그래서 생강이 좀 들어가면 향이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생강 이렇게 넣고요. 이제 육수부터 앉혀 놓을게요. 육수 이렇게 앉히고 마른 새우도 좀 넣고요. 그리고 다시마, 항상 다시마로 이렇게 밑만 만들어 주시고, 이걸 어떻게 넣냐면 이렇게 이 물에 적셔 주세요. 이렇게 적셔 주시면, 제가 지금 물을 삼 리터 부었는데 나중에 끓이고 나면 다시마랑 이 황태가 말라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수분을 흡수해서 이 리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 물을 좀 넉넉히 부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황태 이렇게 넣고요. 이거를 살코기만 뜯으세요. 이렇게 살을 뜯고, 특히 이 보면은 황사가 좀 많이 있고, 뭐 현대인들이 미세 플라스틱이나 여러 가지 공해에 노출돼 있거든요. 이럴 때는 해독작용을 하는 황태 이런 거 많이 드세요. 그래서 몸에 독소를 좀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수제비 하나를 드시더라도 제대로 이렇게 재료를 갖춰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껍질은 이렇게 놓고 육수를 끓이고요. 얘를 곱게 먹기 좋게 이렇게 찢어주고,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여기 이런 가시가 있어요. 가시는 먹을 때 불편하니까 가시는 이렇게 다 제거해 주세요. 나중에 이거는 체에 받칠 거니까 이렇게 넣으세요. 여기다가. 그래서 팔팔 끓고 나면, 끓고 나서 십 분 정도 있다 다시마 건지고요. 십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마리 찢어 놓은 게 요거예요. 그 다음에 재료 볼까요? 반죽을 해야 되겠죠. 반죽은, 어, 이게 밀가루를 뭐 귀찮으면 그냥 중력분으로 하세요. 귀찮으면. 그리고 소금 조금 넣고요. 소금 약간 오 그램 채 안 돼요. 한 이 그램 정도 돼요. 자, 넣고 물이 한 컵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딱 수제비 반죽인데, 제가 미리 해놓은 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놨거든요. 미리 수제비 반죽을 해놨는데 요거는 이렇게, 어, 보면 딱 그 가루하고 밀가루하고 물하고 이 대 일의 비율이면 수제비 반죽은 딱 맞아요. 왜 엄마들 반죽하다 보면 물이 좀 적으면 좀 물 넣고 너무 지르면 밀가루 넣고 해갖고 한없이 늘어나잖아요. 딱 이렇게 계량을 해서 하면 음식이 할 때마다 똑같아요. 자, 수제비 반죽은 조금 말랑말랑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바로 되잖아요. 이거를 수제비를 해야 되겠다 하면 한 한두 시간 전에 미리 반죽부터 해 놓으세요. 그러면 반죽이 훨씬 더 아주 찰지게 되거든요. 자, 이거를 봉지에 넣었다가 이따가 다시 꺼내서 치대주세요. 막 주물주물. 그래서 미리 이렇게 해놨어요. 수제비 반죽은 칼국수 반죽하고 좀 달라서요. 너무 질어도 안 되지만 너무 돼도 그래요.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해서 좀 해놓으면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그때 좀 더 치대세요. 자, 이렇게 놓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갈 부재료들을 감자 두 개 넣었어요. 이게 사 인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인당 반 개 정도 먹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감자 썰어 놨고요. 그 다음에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자, 감자하고 호박하고 익는 시간이 달라서요. 감자를 먼저 넣을 거거든요. 호박을 나중에 넣을 거예요. 자, 육수가 끓고 있어요. 끓고 나서 십 분 있다 건져요. 다시만. 자, 좀 얼큰하게 하려고 청양고추 두 개 썼어요. 저는 홍고추나 청양고추 이런 거는요, 씨는 좀 음식이 깔끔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거를 하거든요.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미리 썰어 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재료 손질은 육수는 먼저 올려놓고 반죽해 놓고 미리 이렇게 다 썰어 놓으세요.
자, 자 보시면 다시마를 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거는 먼저 건져주세요. 이렇게 건져주시고요. 보세요. 여기가 마른 새우 들어가고 해서요, 국물이 엄청 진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뜰채로 이렇게 건져주세요. 자, 이렇게 건졌어요. 자, 육수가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 자, 맨 먼저 넣어야 되는 게 감자가 빨리 안 익어요. 그래서 감자를 넣고요. 끓는 동안에 저는 수제비 뜰 때요, 좀 한번 이렇게 방망이로 밀어줘요. 제가 이걸 이제 미리 이렇게 해놨는데, 아마 칼국수는 칼로 이렇게 썰어서 칼국수고, 수제비는 손으로, 손수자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손으로 이렇게 뜯어서 하는 거를 수제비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옛날에는 주걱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떠서 수제비를 했어요. 근데 좀 저는 얄포름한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 넣거든요. 굉장히 얄포하니 입에서 부드럽게 씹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밀어갖고 이렇게 해요. 두 컵, 밀가루 두 컵 했을 뿐인데 <laughs> 지금 몇 명이서 푸짐하게 먹게 생겼어요. 자, 지금 밀가루는 익고 있고요. 자, 밀가루는 다 넣었고요. 이때 황태 뜯어놓은 거 넣고요. 그 다음에 호박을 넣으세요. 자, 그 다음에 간장으로 간을 하세요. 조선간장으로. 그리고 이제 싱거우면 소금 약간 넣으시면 돼요. 다진 마늘 넣고요. 이 육수에다가 미역국 끓여도 맛있어요. 황태 미역국. 이제 미역을 씻어서 참기름에 좀 볶다가 이 육수를 붓고 황태 넣고 이러고 끓여보세요. 황태 미역국 맛있어요. 대파 넣고요. 대파 넣고 고추 넣고 해서 마무리하세요. 황태 수제비.
네, 배고파요. 지금 어, 수제비가 다 됐어요. 이렇게 황태도 넣고 감자도 넣고 다른 채소들을 좀 많이 넣고요. 건강하게 건강한 수제비 만들으라고 밀가루를 딱 이 정도 끓이는데 두 컵밖에 안 넣었어요. 됐어요. 네, 오늘 점심은 열무겉절이하고 상추겉절이 아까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수제비하고 맛있게 드세요. 아, 여러분, 제가 음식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 정성과 재료 들어간 만큼 맛의 품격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지를 드시더라도 제대로 갖춰서 좀 정성껏 해서 드세요. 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